아, 이번에 저는 그냥 중립에서 혼자서 놀 거고 이제 컨셉을 다 생각을 해놨어요. 어떻게 중립에서 할 것이며 그냥 형님들이 그동안 이제 못 봤던 방송 약간 중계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편안하게 그냥 사부작사부작 뭐 때리면 맞고 하면서 게임을 할 거예요. 할 건데 이제 방송이 재밌어야 되잖아. 그래서 뭐 보탐은 못하겠지만 우리끼리 놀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컨텐츠를 짜서 뭐 당연히 뭐 중계, 뭐 전투 보스 중계나 이런 것도 좀 하고 그러면서 놀 생각이라서 이번에는 되게 편안하게 게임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디코에서도 어제 보탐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뭐 디코를 들어오셔도 되고 안 들어오셔도 되고 하는데, 특히나 이번에 중립에서 이제 디코를 파는 이유는 혹시 이거 지금 카톡방에 들어와 있는 형들 중에 나 로드나인 처음 한다 있나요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우리 길드에 이제 마담이나 탱이가 이제 설명을 해줄 거예요. 본인의 이제 디스코드에서 라이브를 키고 나 어떻게 해야 돼 물어보면 제 부주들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 장비는 어떤 걸 쓰는 게 좋을 거며 지금은 어떤 테크 트리를 타는 게 좋을지 뭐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라 초보자 가이드 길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카톡방은 그냥 방제가 절대 중립 똘끼 오픈 카톡방이고요. 비번도 없고요. 그냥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성분이 설명해주면 안 되나요? 여성분 중에 가이드인데 그래도 고객센터처럼 할 건데 여자 고수 섭외할까요? 그러면 나쁘지 않아. 야, 여자 고수 있냐 혹시?
제가 아는 여자 고수분은 이제 누나밖에 없는데.
아, 됐어 그러면. 아, 맞네. 누나는 좀 까칠하셔가지고 나쁘지 않네. 여자 고수가 디코에 상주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오빠, 이거 나쁘지 않네. 로드나인 여자 고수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이제 형들은 과연 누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여기 구도가 어떻게 되냐 이 서버 가르마나 사또, 도그, 또 누구 있지? 애쉬, 독고,
방송 보고 돌려보겠습니다.
세븐, 체포, 또 왕코 9명이야? 야, 왜 이렇게 많아? 11명이라고? 왜 이렇게 많아? 레, 6, 8, 10명인데 한 명도 누구야? 야, 11명 대 18명이면은 쿠마, 재범, 베라, 뚱, 초보, 휘야, 김푸딩, 진환, 창구, 홍배, 파통, 위디, 위핀, 리나, 데이 이렇게 8명 대 20명이라 그러지 않았어? 18대 11이네. 형들이 봤을 때는 어디가 이길 것 같은데? 랑쯔가 이길 거라고? 랑쯔?
랑찌 쪽이 좀 유리해 보이긴 해요, 형님.
진짜 너도 아직 멀었다 탱아. 어떻게 랑쯔네가 유리하냐 어떻게 인원 모으기 게임에서.
팬덤층이 이제 팬덤층이 있긴 한데요. 팬덤층 무시 못하긴 하는데
솔직하게 해야 할까? 솔직히 랑쯔 보고 따라오는 사람 뭐 다솜이 있는 몇 명, 그러니까 이게 인원을 많이 유입시킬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요. 조금 여기는 두 명이나 있잖아. 대량 유입할 수 있는 메이저가. 이게 존나 큰 차이야.
팬덤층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또 사또나 예, 도구형 또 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또 많잖아요, 형님.
아이, 달라. 아이, 그런 거 없어. 이번에 랑쯔가 이기면은 솔직히 만약에 이쪽이 이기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제 왓소리 나오는 거지. 재밌겠네. 난 솔직히 랑쯔네가 너무 약해 보인다.
근데 장점이 있으니까 하나만 얘기해줄까? 그냥 솔직한 마음을 내 얘기를 해줘. 이쪽이 먼저 이기지. 이쪽은 역전 못함. 오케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만약에 초반에 시작을 했는데 초반부터 이쪽이 이기지. 여기는 역전은 불가능. 내 생각은 그래. 근데 만약에 초반에 이쪽이 이기지. 여기는 사또랑 도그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역전이 나옴. 그게 달라. 여기는 처음부터 이기잖아. 여기서는 역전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여기는 만약에 처음부터 지지. 그냥 끝이야, 끝. 초반부터 만약에 밀리면 역전 따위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냥. 왜냐면 이기고 있는 쪽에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이기 때문이야. 그리고 로드나인은요, 이 보스를 한 대 쳤을 때 메리트가 되게 좋아요. 모든 보스 타임을 다 참여하면 무과금용들도 무럭무럭 클 수 있다고. 그래서 먼저 이기는 게 되게 중요해. 무조건. 그리고 이제 또 쌀먹 형들한테 힌트를 하나 주자면, 아티팩트 패키지로 뽑은 다음에 운 좋게, 이게 아티팩트는 전설이 잘 나오거든요. 아티팩트에서 요거를 먼저 뽑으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 바로 3. 패키지 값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만약에 뽑은 다음에 그냥 바로 올려버리죠. 이거 삽니다. 이게 진짜 키포인트인데 이거는 재수 없으면 못 뽑는 거거든. 요거 뽑으면 바로 몇백 챙겨가지고 쌀먹 달달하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왜냐면 라인에서 무조건 사야 되거든. 라인 하는 사람들은 이게 필수야. 보탐할 때, 싸울 때. 이 무상각이 그냥 어느 정도로 좋냐면 여기 위에 보이면 신화 있죠. 이게 신규 신화고 이게 예전 신화거든. 이 예전 신화 3개를 다 뽑은 사람도 무상각을 썼어요. 얘가 신화야. 이게 진짜 전투 때 최고입니다. 최고. 근데 이거 별로 안 어려워 솔직히. 이게 왜냐면 뽑기에서도 전설이 아티팩트는 잘 나와가지고 무상각이 솔직히 조금 그냥 패키지로 사시는 분들한테 많이 나올 수도 있어. 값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저거를 한 번 사면은 뭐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못 산단 말이지. 그럼 그 1, 2주 동안 솔직히 이 구도는 나온단 말이지. 얼마에 팔라나 저거.
500에서 한 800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쌀먹이나 소과금형들이 아티팩트 초반에 무상각 뽑지. 그럼 팔고 다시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정확하게.
맞잖아.
맞습니다. 무조건입니다.
팔고 다시 하는 게 나아요.
형님, 그 걱정이 좀 하나 있어요, 형님. 라인 이제 사또 이제 총구님께서 저희가 이제 실습을 들어가시면 이제 저희 중립분들이 역적이라고 표현하면서 이제 아예 모든 걸 포기한다고 하시죠.
나도 그 얘기를 들었어요. 뭐 역적이네 마네 뭐 하는데 그거는 어차피 그 사또의 방송의 장난이니까. 그리고 일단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하나만 얘기해 주는데 사또는 왕이었던 적이 없어요. 예, 역적이라는 건 왕한테 하는 게 역적인데 왕이 없는데 역적이 나올 수 없잖아요. 맞잖아요. 그리고 나는 그렇게 말하는 게 웃기는 게 뭐냐면 한쪽 라인에서 이기고 나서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그 역적이라는 표현도 맞잖아요. 랑찌네부터 이기고 나서 하면 모를까? 벌써부터 이겼어. 걔는 랑찌는 안중에 없어. 벌써 이겼다니까? 랑찌를 신경 써야지 왜 중립을 신경 쓰냐고. 자기네들 적이 엄연하게 존재하고 그렇게 얼마나 만만하게 보면은 이거는 랑찌네 쪽 분들이 기분 나빠해야 돼요. 이거는 랑찌, 다솜, 몽키, 쿠마, 재범군주, 대박, 훈퉁, 초보, 슈야, 김푸딩, 진한, 창구, 홍백, 화톡, 이디, 미핀, 리나, 데이님께서 딱이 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아니 무슨 말 같지 않은 뭘 중립을 벌써 생각을 하고 중립을 얘기합니까? 적이 존재하는데. 진짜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솔직히 여기에도 이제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뭐 누가 하는데 자꾸 이 새끼 멘트 때문에 나도 모르게 마음속으로 이쪽으로 응원해요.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아니 여기 분들은 다 좋아. 근데 이 새끼 때문에, 이 새끼의 말 때문에 듣고 있으면 아 여기가 이겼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마음속으로 합니다. 진짜 랑쯔 다섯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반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또가 본인들을 그냥 적으로도 생각을 하지 않는다. 너네들은 그냥 있으나 없으나 그냥 당연히 이기는 거고, 그 다음에 중립이나 있는 똘끼나 그냥 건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자존심이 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화이팅해서 라인분들 양쪽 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멋지게 싸워서 그때 우리는 열몇 시간 동안 사냥을 하겠죠. <laughs> 그래서 점점 치열하게 싸우길 바랍니다. 존나게 싸우길 바래요. 진짜 보스 하나에 씨발 아다리 걸려가지고 그때 우리는 씨발 렙업 총총총총총 골드 캐고 아이템 캐고 희귀템 캐고. 나중에 제가 일단 대충 이벤트 생각해 놓은 걸 얘기를 해드리자면, 비밀 실험실 보스방으로 와, 언두미엘로 와, 보탑 아닐 때 밖에 나가면 안 돼. 여기서 최후의 1인 한 사람 남으면 전설 뽑아주기 500만원 뭐 요런 거. 이벤트 하면서도 어차피 죽어도 로드나인은 골드 조금 떨어지는 거니까 뭐 그러면서 노는 거지 뭐. 배틀로얄 같은 거 하고. 티리오사 1층으로 와. 다 여기 흩어져. 알아서 흩어져. 내가 텔을 7번 탔을 때 내 화면에 있는 사람한테 뭐 선물 준다던가. <laughs> 그냥 그런 이벤트 하면서 우리들끼리 노는 거야. 오케이? 넬로마 이런 거 재밌다니까. 그냥 여러 가지 있어요. 생각해 놓은 게. 쌀먹은 로드나인이 진짜 원탑이야. 쌀먹 존나 잘 돼 게임 형들. 장점이 존나 많은 게임이야. 아, 카톡은 절대 중립 똘끼 치시면 되고요. 그때 방송 켜가지고 잠깐 모았는데 400명이 <laughs> 뭐 406명이 됐다가 300 몇 명이 됐다가 계속 왔다 갔다 들어가세요. 도대체 뭘 보고 들어오신지 모르겠는데, 나도 이렇게 그냥 한 번 방송했을 뿐인데 이렇게 잠깐 했었을 때 이렇게 많이 들어오실지 몰랐어요. 재밌겠네.